이곳은 흥미로움과 놀라움으로 가득한 연구실입니다. 하지만 안전수칙을 제대로 숙지하지 않으면 다치거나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안전수칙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연구원입니다. 연구실에서 실험을 할 때에는 실험복과 고글, 그리고 장갑을 반드시 착용해야 합니다. 다른 안전수칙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이곳은 바오밥나무 숲 연구실이에요. 화재가 발생했을 때 곧바로 대처할 수 있도록 소화기구의 상태를 꼼꼼히 점검하여 눈에 띄는 곳에 배치하는 거 잊지 마세요. 시약을 실험하는 중입니다. 취급법과 위험성을 숙지하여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많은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또한 젖은 손으로는 절대 전자기기를 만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연구실을 사용할 때마다 안전일지를 기록하여 확인하는 습관을 길러주세요. 안전하게 연구실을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은 우리 모두의 관심으로 만들어집니다.
오빠, 오빠 왜 항상 이런 식이야?
어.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지난주부터 보고 싶다고 했잖아? 근데 보안경에 마스크까지 얼굴도 안 보여주네? 이렇게 오빠 손도 잡고 싶은데 장갑까지 껴서 내가 오빠 손을 잡고 있는 건지 치과의사 선생님 손을 잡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그랬구나. 내, 내가 미안해.
뭐가 미안한데?
어?
오빠 항상 이래. 오빠 나보다 안전이 더 중요합니다.
연구실에서 그 무엇보다 중요한 안전. 우리 모두 함께 지켜나가야겠죠?
안전한 연구, 행복한 우리. 연구실 안전, 작은 것부터 시작됩니다.